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 저 좀 놀랐어요. 이렇게 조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 꽉 차 있는 우리 101호. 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너무 많이 예배 참석해서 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구나 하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죠? 네? 어버이 주일 맞아요. 자, 어버이 주일이 무슨 날인지 나는 말을 할 수 있다. 어버이 주일이 무슨 날인지, 네, 맞아요. 부모님을 위해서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낳아주시고 또 나를 키워주시고 또 나를 지켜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함을 가지는 날인데, 그리고 또 우리가 오늘은 이 어버이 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감사를 넘어서 성경이 왜 우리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우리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부모와 자식이 함께 살아가는 것을 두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맞아요. 가족, 가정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가정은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최고의 보금자리인 거예요. 우리가 가족들이랑 함께 있을 때 가장 마음이 편하고 가정 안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것처럼 이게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이자 선물이다. 그리고 이 가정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가장 핵심이자 가장 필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부모예요. 부모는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식은 없어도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고 부부 관계를 맺으면 그거는 뭐예요? 가족이에요. 네, 가족이에요. 그건 가정이에요. 자, 그런데 부모님 없이 자식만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부모님이 없는데 자식만 혼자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부모가 자식을 낳기 이전에도 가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부모가 없는 자식만 있는 것을 두고 우리는 가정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뭐라고요? 네. 자, 가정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가장 핵심은 부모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또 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순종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에게 순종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순종이 뭡니까? 여러분들 순종이 뭔지 알아요? 순종. 절대 복종? 네. 복종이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죠. 네. 따르다, 존중. 네. 자, 우리 얘기한 것 중에 답이 조금 있는데 우리 순종은 첫 번째로 귀를 기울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귀를 기울인다는 건 뭐예요? 이렇게 귀를 기울인다는 건? 네, 경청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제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설교를 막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 말을 안 들으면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앞에서 선생님들이, 우리 공과 시간에 선생님들이 앞에서 이렇게 말씀 정리도 해주시고 또 좋은 얘기도 해주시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으면, 이게 귓등이에요. 이게 귓등인데 여기로는 소리가 안 들려요. 우리가 이 귀 구멍으로 소리를 들으면 이 귓등으로도 안 들으면 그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무슨 말 하는지 알아먹어요, 못 알아먹어요? 절대 못 알아먹어요. 내가 안 들으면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순종하다라는 것은 귀를 기울이다, 즉 그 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잘 듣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순종의 첫 번째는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는 것. 그것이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그 첫 번째예요. 우리나라 속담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나와요? 맞아요. 떡이 나와요. 그럼 자다가 떡 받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아요. 절레절레 하는 친구들은 떡을 싫어해요. 네. 자, 자다가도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과자가 나올 수 있고 초콜릿도 나올 수 있고 젤리가 나올 수도 있고, 네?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네. 자다가도 용돈 받을 수도 있고, 네. 자다가 치킨 한 마리 시켜주실 수도 있고, 네. 그럴 수 있다니까요. 자, 부모님의 말씀을 듣기만 해도, 잘 듣기만 해도 이런 떡이 생긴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 세상에서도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따라가라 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이 마인드인데, 성경도 마찬가지로 부모의 말을 잘 들을 것을 지금 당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님은 자녀에게 절대 안 좋은 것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야, 너 오늘 밤에 자지 말고 새벽 2시까지 게임하고 게임하면서 컵라면 3개 끓여 먹고 과자도 맛있게 먹고 게임하다가 이렇게 음료수도 계속 먹고 핫식스 먹고 너 그러고 자 라고 얘기하는 부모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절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내 자식한테 유익하지 않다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부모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그런 얘기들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얘기만, 유익이 되는 얘기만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님께서 자식들에게 하는 모든 말의 전제에는 내 자식의 유익이 가장 먼저 기본으로 깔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 부모님이 우리에게 늘 보여주시는 것이지만 우리가 부모님 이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이것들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로 얘기해요? 여러분들? 말씀으로 얘기합니다. 말씀으로. 네. 주일날 우리 설교를 통해서 또 우리가 날마다 매일 묵상하고 있는 우리 매일 성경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부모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을 하는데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불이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불이익은 단 한 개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오로지 유익만을 전달해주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처럼 부모님의 말씀에도 또한 우리는 날마다 귀 기울이는 것이 우리 순종의 첫 번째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순종의 두 번째는 바로 따른다는 거예요. 따른다. 자, 부모님의 말씀 우리가 귀 기울여 듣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이 우리에게 아들아, 우리 자기 전에 미리 숙제도 하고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발도 닦고 우리 그러고 자자라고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자, 듣고 대답하고 여러분들이 그러고 그렇게 안 하면 숙제도 안 하고 양치도 안 하고 세수도 안 하고 그러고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양말도 안 벗고 그냥 자버리면, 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 중에는 없죠? 네, 우리 성윤이 절대 안 그러지. 성윤이는 매일 밤마다 엄마의 말을 따라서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네, 샤워도 하고 숙제도 미리미리 다 하고 매일 성경도 하고, 그죠? 네, 네, 그럴걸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우리가 귀를 기울여 듣는 것에 대해서 그 하는 얘기를 따라야 돼요. 왜냐하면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에게 절대 손해되는 것들을 말씀하시지 않아요. 우리의 부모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들, 날마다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만 얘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따른다는 것이 바로 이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갖춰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축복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우리가 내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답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세상에서 주는 많은 재미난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 게임도 있고, 또 뭐 있죠? TV도 있고, 또 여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우리 뭐 아이돌도 있고, 예. 어? 네. 그런 뭐 맞아요, 맛있는 것들도 있고 우리가 세상에서 즐길 것도 많고, 예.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것보다 더욱더 즐겁고 그것보다 더욱더 완전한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그 말씀을 진짜 따라갈 때 비로소 느낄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이 치킨 먹을 때 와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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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집에 가가지고 잠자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 속이 더부룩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야식으로 치킨을 딱 먹고 나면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더부룩해요. 자, 그런데 말씀은 언제 어느 순간에 어디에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어도 전혀 우리에게 탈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전에 느낄 수 없던 행복을 우리는 날마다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지키고 따라가는 것처럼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부모님께 진정으로 순종하는 것이며 또 우리의 가정이 또 나의 삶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안 좋은 것을 따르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절대 우리에게 안 좋은 것을 하게 하지 않으셔요. 그 말을 따라가기만 해도 우리의 삶은 가장 행복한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부모님께 순종을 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순종이 뭔지는 알았어. 근데 우리 보고 왜 순종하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이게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할 때 가장 기뻐하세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그 부모님의 말씀 따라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 오늘 성경 본문이 에베소서 6장 1절인데 이 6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세요. 우리가 부모님을 잘 섬기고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잘 되게 또 이 땅에 오래도록 살아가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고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을 한다는 것은 결국 누구한테 순종을 하는 거냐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의미를 해요. 나를 낳아주시고 우리를 낳아주시고 여러분들을 키워주신 분이 누구예요? 부모님. 자, 세연이 우리 똑바로 앉고. 네. 자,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이 부모님인데 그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많이 부어주시는 게 딱 하나가 있다면 그건 바로 사랑이에요.
부모님보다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우리 뒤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 매주 여러분들 볼 때마다 너가 최고야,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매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지만 우리 부모님, 우리 선생님들도 내 자식이 가장 소중해요. 내 자식이 가장 사랑스러워요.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자식이 가장 사랑스러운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세상 그 누구보다 사랑해요. 자, 그런데 이 사랑이 그럼 어디로부터 왔는가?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이 과연 어디로부터 왔는가? 그 근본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랑을 우리 자식들에게 우리 부모님께서 전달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바꿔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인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날마다 베풀어 주시고 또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부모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자비하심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시면서 또 우리를 가르치고 날마다 지켜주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을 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내 엄마 아빠의 말만 잘 듣고 따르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가르침이 곧 하나님의 가르침이 되기도 하고 또 부모님의 사랑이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사랑과 이 가르침과 이 모든 축복들을 우리의 삶에서 부모님과 함께 날마다 그것들을 따르고 또 귀를 기울이고 또 그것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결론이에요. 자, 우리가 앞서 말했던 이 순종에 대한 모든 것들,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은 결국 부모님을 넘어서 하나님께로 우리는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우리를 보시면서 가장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엄마 아빠인 우리 부모님만 그렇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모님을 따라감으로 동시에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계속해서 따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축복과 그 사랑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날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시면서 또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지켜나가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지켜나가 주시는 것처럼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동안에 매일매일 사랑을 주시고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영원토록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하루 동안 또 우리 앞으로 살아가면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오늘 간단하게 활동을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주보에 나와 있는데 우리 어버이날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뭐 할 거냐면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효도 쿠폰을 만들 겁니다. 네. 자, 내내 집중 안 하다가 이제 자기들 힘들 거 나오니까 이제 네, 난리 났습니다. 자, 효도 쿠폰을 만들 건데 이따가 이거는 공과 시간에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다 예시를 띄워 줄 건데 이 예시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이 효도 쿠폰을 만들지만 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많은 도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전의 동기를 북돋아 주고자 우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냥 효도하고 끝나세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 효도 쿠폰에다가 사인을 받아서 다음 주까지 제출을 하면, 네, 자, 3장입니다. 효도를 3번 하고 그 효도 쿠폰에 사인을 받아서 다음 주에 제출을 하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선물이 있을 거예요. 자, 안 받는 거 없고, 자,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따가 우리 어버이 주일을 기념해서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활동을 같이 하면서 우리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이제 잡담 그만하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또 우리에게 사랑하는 부모님을 보내주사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베풀어 주시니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날마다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